안녕하세요. 오늘 클로버 pick 화분 만들기를 함께할 사월의 꽃 플로리스트 박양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원데이클래스는 현재 테미오래 오 호 관사에 전시 중인 아일랜드 더블린 기획전시 일행인데요. 단순한 화분 만들기가 아니라서 약간 좀 특별한 모양의 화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이 특별한 모양은 뭐냐? 아일랜드의 국화인 클로버 모양의 픽을 이용한 화분을 만들 겁니다. 여기서 픽이라고 하는 거는 데코 도구인데요. 케이크나 화분을 데코를 해주면서 특별함을 주는 아이죠. 오늘 그 픽 이용해서 특별한 화분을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일단 클래스 전에 도구부터 살펴볼까요? 이제 화분 분갈이를 할 때는 이제 식물의 뿌리를 다치지 않게 흙을 파내기 위해서 모종삽 같은 것도 필요하지만 오늘은 어린 식물들이 뿌리를 제대로 내리지 못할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포트에 있는 흙까지 그대로 옮겨 심을 거예요. 그래서 모종삽보다는 그 주변을 흙으로 세심하게 채워줄 수 있는 요런 일회용 숟가락이 있으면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편하게 화분을 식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화분 식재를 위한 준비물이었고요. 요것은 아, 보이시나요? 요거는 화훼용 철사예요. 네, 픽을 만들어줄 때 사용되는 도구인데요. 철사를 구부르기 위한 long nose nipper 같은 게 있으면 활용을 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클로버 모양의 픽은 어렵지 않게 손으로도 만들 수 있는 간단한 픽이기 때문에 오늘은 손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준비물, 바로 넝쿨 식물인 아이비를 준비했습니다. 예쁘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일단 클로버 픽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 화분 식재 후에 클로버 픽을 만들어도 괜찮지만 손에 흙이 묻은 이후라 번거로운 일이 많아질 테니 픽부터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키트 안에 들어있는 화훼용 철사는 가장 예쁜 모양의 클로버를 만드실 수 있도록 규격에 맞춰서 준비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조금 작게 만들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크게 만들고 싶으시면 그것보다 좀 더 많이 엮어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요걸 잘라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가장 먼저 철사의 가장 중간 지점을 찾아서 살짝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이게 세잎 클로버의 중간 잎이 될 지점이에요. 그리고 오른쪽 부분을 기준으로 픽을 흙에 꽂아 넣어야 하기 때문에 밑부분의 화분 높이에, 화분 높이에 반 정도 되는 여유를 남겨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부분에서 가운데 부분, 나머지 부분의 가운데 부분을 살짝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여유를 두시고 나머지 반을 구부려 줍니다. 이게 바로 세잎 클로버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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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이 될 부분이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클로버 잎을 만들어줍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동그라미를 세 개를 만들어주고 동그랗게 말아서 만들어주면서 클로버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아이비를 감아줄 거기 때문에 너무 바짝 붙여서 여유 없이 만들지는 말아주세요. 보이시나요? 클로버 잎만, 세잎 클로버예요. 아일랜드 국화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픽은 잠시 옆에 놓아줍니다. 이제 픽이 완성되었으면 이제 화분 만들기 시작할게요. 일단 준비된 비닐은 바닥에 깔아주세요.
그리고 토분을 준비합니다. 자, 이 토분 밑에 요 깔망, 깔망을 깔아주세요. 그리고 가장 굵은 입자인 마사토, 마사토를 꺼내어서 바닥에 층층 깔아주시는데요. 이때 깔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깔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이시죠? 이 정도로 깔아주시고요. 아, 일단 깔망이 움직이지 않게 꼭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은 마사토와 분갈이용 흙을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그 위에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가량 높이를 깔아줄 거예요. 자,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동봉된 비닐을 바닥에 깔아주시고요. 여기에 이 위에 마사토를 한 줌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분갈이용 흙을 일 대 일 비율로 이렇게 섞어주실 거예요. 자, 자, 이렇게 완벽하게 섞어주셨으면 이 비닐을 그대로 들어서 화분에 넣어줍니다. 자, 여기 깔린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깔아주고 똑같은 동일한 양의 흙을 한 번 더 깔아주실 거예요. 네, 흙을. 여기서 너무 꾹꾹 눌러 담으면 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힘을 주지 않고 살살 다듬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아이비를 가지고 와서 요 포트, 포트에서 아이비를 흙과 함께 꺼내주시는 거예요. 살살 옆으로 눌러가면서 빼주시면 잘 빠지거든요. 이 흙을 그대로 여기에 넣으실 건데 보시면 너무 깊죠? 그래서 이 요 겉에 흙이 이 화분의 살짝 밑에까지만 오도록 밑에 흙을 더 채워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위치를 잡으셨으면 이 주변에 지금 흙이 없죠? 이 주변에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보이시면 흙을 다 채워줬어요. 살짝살짝 옆에 눌러주시고, 그리고 몰려있는 아이비는 살짝살짝 벌려주시면 좋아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예쁘죠? 근데 여기에 우리는 픽을 장식을 해줄 거예요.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예요. 컬러 자갈을 깔기 전에 아이비 잎사귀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픽을 꽂아줍니다. 이 사이로 꽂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꽂아준 후에 아이비가 넝쿨 식물이기 때문에 물건을 타고 올라가며 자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비가 픽에 달라붙어서 자랄 수 있도록 조심히 길쭉한 아이비를 이 아이들 사이로 감아줍니다. 긴 아이들일수록 좋아요. 사이사이 감아주세요. 이제 이 아이들은 자라면서 여기에 덩굴을 더 생성을 해주실 거예요. 아이비가 좀 짧아서 감아주기 힘드신 분들은 이제 원예용 지철사라던가 아니면 얇은 끈 같은 걸로 아이비를 자랄 때까지만 묶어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컬러 자갈이 남았죠. 이 컬러 자갈을 깔아주면 끝입니다. 어렵지 않죠? 컬러 자갈을 깔 때는 흙이 보이지 않도록 촘촘하게 깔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클로버Pick 아이비 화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이비는 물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겉흙이 마르지 않게 물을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떤 아이들은 새로운 자리에 옮겨가서 몸살을 앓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아이비의 경우에는 아주 튼튼한 식물입니다. 지금 바로 화장실에서 화분의 흙이 물을 흠뻑 먹을 수 있도록 물을 듬뿍 주시면 무럭무럭 더 잘 자랄 거예요. 흙이 머금지 못한 물은 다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한두 시간은 그대로 두시고 더 이상 물이 빠져나오지 않으면 그때 빛이 잘 드는 곳에 비치해 주세요. 그런데 광량이 너무 많거나 요즘처럼 여름철이라 너무 햇빛이 뜨거운 경우에는 이 아이비의 여린 잎들이 탈 수 있어요. 그래서 간접광을 더 추천을 드려요. 여름이 지난 후에는 직사광선을 쐬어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랄 거예요. 그럼 클로버Pick 화분 만들기 원데이 클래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코로나가 성행하는 요즘 일상에서의 작은 힐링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제 그만 인사드릴게요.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